선생님 지금 뭐 준비하고 계신 거예요?
아, 저희 온라인 개학 있어서 원격 수업 준비하고 있습니다.
지금 아홉 명 들어왔네. 쌤 목소리 잘 들리지? 어. 뭐야? 음. 이제 아무래도 원격 수업이다 보니까 실제 수업하고는 조금 다르게 더 효과적으로 할 수 있도록 조금 준비를 했고, 뭐 어색하고 잘 좀 미숙한 부분이 많은데 그래도 좀 열심히 해서 더 잘 되도록 이렇게 해야겠다 그런 마음이 듭니다. 예.
출결 확인까지 나중에 현장에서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. 수업 진행을 하고 수업 내용을 확인하고 과제 제시를 하면서 차시 예고를 하고 이렇게 해서 어, 한 시간 수업이 마무리가 되겠습니다.
화면을 좀 딱 해가지고 민규가 설명을 했다, 그지? 민규가 한번 발표를 한번 해볼까?
없어요. 그럼 이 P는 정체가 뭘까? 얘기해 줄래요?
예, 예. <laughs> 오히려 그 실제 수업할 때는 막 졸고 일어나라 막 이러는데.
어. 어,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본인들이 일방적으로 듣는 수업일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본인들이 참여를 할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좋아했던 것 같고요. 저로서도 뭐 서버가 불안정하진 않을까 그런 문제들을 예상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큰 문제 없이 잘 수업이 되어서 만족하고 있습니다.
그
처음 해보는 온라인 수업에 대해서도 거의 완벽할 정도로 준비가 되어 있는 걸 보고 정말 감동했습니다. 늘 선생님 믿고 함께 하겠습니다. 앞으로도 계속 수고해 주십시오. 고맙습니다.